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말 잘하는 방법 중에서 상대방이 이해하기 쉽게 귀에 쏙 들어가게 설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사람들은 상대의 이야기를 집중해서 잘 듣지 않습니다. 내 말을 상대가 듣지 않는다고 전제한 상태에서 대화를 하는 게 가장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상대방은 내 말을 듣지 않는다. 아무리 끄덕끄덕하고 리액션이 좋아도 어떻다? 내 말을 듣는 척만 할 뿐이다. 만약에 이런 전제를 깔고 대화를 한다면 중요한 대화를 하고 있고 상대가 이 중요한 말을 반드시 들어야 한다고 생각을 한다면 상대가 제대로 듣게 하는 기술을 갖고 있어야 되겠죠. 회사나 친구 사이에서도 이미 말한 내용을 상대가 기억하지 못하면 서운해요. 전에 말했잖아. 왜 기억 못해? 라고 말을 들어본 경험이 혹시라도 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 분명히 그 당시에 잘 설명한 것 같았는데 나중에 상대방이 하나도 기억을 못하는 경우가 많죠. 분명 직장 상사에게 제대로 보고했는데 상사는 들은 적이 없다고 오히려 한마디 들은 적도 있었을 거예요. 내가 하는 말은 상대에게 전부 전달되는 게 아니거든요. 상대방이 기억할 수 있듯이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국의 스탠퍼드 대학에서 심리학을 공부한 엘리자베스 뉴턴은 한 사람이 이어폰으로 음악을 들으면서 박자에 맞춰서 탁자를 두드리고 그리고 다른 사람은 그 소리를 듣고 그 노래의 이름을 맞히는 실험을 했습니다. 누구나 아는 120곡 중에서 제목을 맞힌 노래는 딱 3곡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너무 당연하게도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사이의 커뮤니케이션의 오류는요, 정말 얼마든지 생기죠. 말하지 않아도 통한다는 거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중요한 내용을 전달할 때는 상대방이 잘 듣고 이해했는지 확인을 할 필요가 있어요. 서로 대화가 잘 제대로 되지 않았다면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둘 다 반반씩 책임이 있기 때문에 너 왜 안 들었어? 이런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친구 간에 대화가 안 되는 건 상관이 없죠. 문제는 직장에서 대화가 오류가 생기면 팀 성과에 문제가 생기거나 비즈니스에서 손해를 입힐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팀장이라면 부하 직원한테 지시하고 그 직원이 제대로 들었는지 알고 싶다면 이렇게 얘기하세요. 내가 지금 지시한 거 나한테 다시 설명해 보세요. 이해한 대로. 이렇게 내가 말한 것을 상대가 제대로 이해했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야 됩니다. 특히 상대방에게 설명하라고 하는 건 상대가 제대로 들었는지 확인도 하면서 동시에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말을 하면서 기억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말을 하고 설명을 하면서 기억하게 하는 효과, 각인 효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팀원이 지시사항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확인할 수 있고 팀장은 자기가 전달한 내용 중에서 중요한 핵심 포인트를 다시 짚어줄 수가 있어요.
누구나 한 번 들었을 때는 맥락을 이해하고요. 두 번째는 핵심을 이해하려고 하고, 세 번째는 중요한 포인트를 찾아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은 이야기도 최소 3번 정도는 들어야 정확하게 파악한다는 거죠. 중요한 이야기를 상대에게 각인시켜주고 싶다면 설명을 하고 난 후에 핵심 내용은 한 번 더 강조하고 요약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설명을 하거나 발표, 강의를 할 때 중요한 말과 중요한 주제를 부연해서 설명을 하는 예시들이 있죠. 예시를 먼저 설명해서 맥락을 이해하게 하고, 맥락을 이해했다면 그 예시에서 중요한 것 세 가지를 예시 끝에 설명을 하는 거예요. 오늘은 상대방이 이해하기 쉽게 귀에 쏙 들어가게 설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 상대는 내 말을 듣지 않는다는 전제로 말해라. 두 번째, 상대에게 내가 한 말을 다시 설명하라고 말해라. 세 번째, 내가 한 말 중 중요한 말을 요약해서 마무리로 다시 한번 말해라. 이렇게 설명한 내용을 요약해서 다시 강조하는 것은 상대에게 오늘 장황하게 한 말을 머릿속에서 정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렇게 요약을 해주면 듣는 사람이 핵심 포인트가 선명해져서 잊어버리지 않아요. 반대로 상대방의 말을 들었는데 의도가 잘 전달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내가 제대로 이해했는지 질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들었는데 제대로 이해한 게 맞습니까? 혹은 제가 잘못 이해했다면 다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말하려고 하는 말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수 있어서 오해가 생기지 않아요. 오늘은 상대방이 귀에 쏙 들어가게 설명하는 방법, 그리고 기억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